팔십팔 세 현직 의사의 젊음 비결 공개. 여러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중요한 건 숫자보다 그 속도를 늦추는 습관입니다. 저는 올해 팔십팔 세, 아직도 환자들을 진료하며 활기찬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저에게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선생님은 어떻게 이렇게 젊게 사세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제가 직접 지켜온 젊음의 비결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평생 의사로 살아오면서 그리고 팔십팔 년을 살면서 깨달은 노화를 늦추는 다섯 가지 핵심 습관입니다. 꼭 메모하시고 오늘부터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일. 첫 번째 습관 숙면, 젊음을 되찾는 밤의 기적. 첫 번째는 숙면입니다. 저는 매일 저녁 열 시 전에 잠자리에 듭니다. 그리고 아침 다섯 시쯤 일어나 햇살을 쬐며 산책을 합니다. 이 수면 습관 하나가 몸과 마음을 젊게 유지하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 의사로서 그리고 팔십팔 세로서 단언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은 뇌와 세포를 회복시킵니다. 잠을 잘 자야 기억력도 유지되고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우리가 잠들어 있는 동안 뇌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낮 동안 쌓인 노폐물들이 청소되고 기억이 정리되며 손상된 세포들이 복구됩니다. 무엇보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춰주고 세포 노화를 늦추는 텔로미어의 길이를 유지하는 데 필수입니다. 제가 젊은 의사였을 때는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새벽까지 환자를 봤습니다. 그때는 괜찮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오십 대에 들어서면서 몸의 변화를 느꼈어요. 그때부터 수면의 중요성을 깨닫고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의 제 모습입니다. 저는 자기 전에 스마트폰 대신 책을 봅니다. 그리고 침실에는 커튼을 쳐서 완전히 어둡게 하고 조용한 환경을 만듭니다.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사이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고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수면 환경을 점검해 보세요. 좋은 잠이 젊음의 첫 번째 열쇠입니다. 이 두 번째 습관 식단, 소식과 색깔 있는 식사. 두 번째는 식단입니다. 저는 칠십 년 넘게 소식을 실천해 왔습니다. 늘 팔십 퍼센트 정도 배가 찼을 때 숟가락을 내려놓습니다. 배부르게 먹으면 병 든다는 옛말이 있죠. 의학적으로도 정말 맞는 말입니다. 과식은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고 염증을 일으키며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식사는 콩, 채소, 해조류를 기본으로 다양한 색깔의 음식을 먹습니다.
딸기의 빨간색, 브로콜리의 초록색, 당근의 주황색, 마늘의 하얀색, 버섯의 갈색. 이런 다양한 색깔의 식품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이 노화를 늦춥니다. 아침에는 콩나물국과 김치, 현미밥 한 공기. 점심에는 된장국과 나물 반찬들, 저녁에는 두부 요리와 해조류 중심으로 먹습니다. 특히 콩은 매일 먹습니다. 된장국, 청국장, 두부. 이 소박한 음식들이 제 장수 비결입니다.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호르몬 균형을 맞춰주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칼로리를 적게 섭취하는 사람들이 더 오래 살고 젊게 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과식은 세포에서 활성산소를 많이 만들어내서 노화를 촉진하지만 적절한 소식은 세포의 자가청소 기능인 오토파지를 활성화시켜 젊음을 유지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식탁을 한번 돌아보세요. 고기 대신 콩 한 컵, 술 대신 따뜻한 차 한 잔 어떨까요? 삼. 세 번째 습관 운동 매일 삼십 분, 내 몸에 주는 선물. 세 번째는 운동입니다. 저는 매일 삼십 분 이상 걸으며 계단을 이용하고 스트레칭을 합니다. 팔십팔 세까지 현역으로 일할 수 있는 것도 매일 이 운동 습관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운동은 심장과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근육과 뼈를 지켜줍니다. 무엇보다 뇌 기능을 지켜 치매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하면 뇌에서 비디엔에프라는 물질이 나옵니다. 이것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새로운 뇌세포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말하자면 뇌의 비료라고 할 수 있죠. 저의 하루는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산책으로 시작됩니다. 집 근처 공원을 삼십 분 정도 걸으면서 하루를 계획하고 자연을 감상합니다. 병원에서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합니다. 삼 층까지는 무조건 걸어서 올라갑니다. 저녁에는 십오 분 정도 간단한 스트레칭을 합니다. 목, 어깨, 허리를 천천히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특히 걷기는 돈도 들지 않고 어디서든 할 수 있습니다. 젊은 분들은 운동이라고 하면 헬스장이나 격렬한 운동을 생각하시는데 꼭 그럴 필요 없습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면 잠깐이라도 나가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엔 십 분, 그 다음 이십 분, 그리고 삼십 분. 이렇게 늘리면 됩니다. 몸이 움직여야 마음도 젊어진다는 것 팔십팔 년을 살아온 제가 보장합니다. 사. 네 번째 습관 피부와 자외선 관리 매일 바르는 것이 답. 네 번째는 자외선 차단입니다. 젊게 보이고 싶다면 매일 아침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습관부터 들이세요. 비 오는 날, 흐린 날에도 잊지 않고 바릅니다.
피부과 의사로서 오십 년 넘게 봐온 결과 자외선이야말로 피부 주름과 검버섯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자외선은 피부 깊숙이 침투해서 콜라겐을 파괴하고 멜라닌을 과다 생성시킵니다. 이것이 바로 노화의 직접적인 원인이죠. 재미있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트럭 운전사들을 연구한 결과가 있습니다. 왼쪽 얼굴이 오른쪽보다 훨씬 더 늙어 보였어요. 왜일까요? 운전할 때 왼쪽 얼굴이 더 많은 자외선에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십 년 넘게 매일 아침 자외선 차단제를 발랐습니다. 처음에는 번거롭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이를 닦는 것만큼 자연스러운 습관이 되었어요. 수분 크림으로 보습을 하고 얇게 화장하며 높은 온도의 물이나 때 미는 습관은 피합니다. 특히 목욕할 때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듭니다. 미지근한 물로 짧게 씻는 것이 좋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피에이 이상인 제품을 사용하세요. 그리고 두세 시간 시간마다 덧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모자나 양산도 적극 활용하세요. 멋있게 보이려고 자외선에 노출되는 것보다 젊게 보이기 위해 보호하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피부는 우리 몸의 가장 큰 장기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 다섯 번째 습관, 스트레스 관리와 사회적 교류. 마음이 젊음의 비결. 마지막 다섯 번째는 마음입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사람들과의 만남을 즐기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젊음의 비결입니다. 스트레스는 몸속에서 염증을 일으키고 면역력을 떨어뜨리며 세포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반대로 긍정적인 감정과 웃음은 엔돌핀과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을 분비시켜 실제로 젊음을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저는 매일 손주와 통화하고 동네 친구들과 차를 마십니다. 이 시간들이 제게는 어떤 약보다도 효과적인 치료제입니다. 웃음이 젊음을 지키는 최고의 약이라는 것을 팔십팔 년을 살면서 깨달았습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사회적 고립이 큰 문제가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 우울감도 커지고 인지 기능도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은퇴하지 않고 적당히 일하면서 사회와의 연결고리를 유지하고 있어요. 하루에 한 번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며 시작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도 건강하게 눈을 뜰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혼자서라도 말해보세요. 이런 작은 습관이 마음을 긍정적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취미 하나, 작은 모임 하나만 만들어 보세요. 독서 모임, 산책 모임, 요리 모임. 무엇이든 좋습니다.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우리를 젊게 만들어줍니다. 마음이 평온해야 몸도 젊게 사는 법입니다. 마무리 및 당부의 말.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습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숙면 밤 열 시 전 취침, 새벽 다섯 시 기상. 식단 팔십 퍼센트 소식, 다채로운 색깔의 음식. 운동 매일 삼십 분 걷기와 계단 이용. 자외선 차단 매일 아침 자외선 차단제. 긍정과 교류, 웃음과 감사, 사람들과의 만남. 이 다섯 가지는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거창한 것도 아니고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 가세요. 저도 이 습관들을 하루아침에 만든 것이 아닙니다. 수십 년에 걸쳐 조금씩 만들어 온 것들이에요. 작은 습관이 쌓여 여러분의 삶을 건강하고 젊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사느냐는 것이죠. 팔십팔 세 저의 젊은 비결이 여러분의 노년에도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서로 격려하며 함께 건강하게 나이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